근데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데 언어적인 의사소통도 있지만 우리가 비언어적인 의사소통도 있잖아요. 그럼 여러분 보세요. 저를 한번 봐보세요. 그럼 제가 괜찮아. 괜찮아 보이시나요? 안 괜찮아 보이잖아요. 그런데 제가 말로는 괜찮다고 했는데 얼굴 표정이 지금 안 괜찮은 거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이 말을 믿는 게 아니라 제 얼굴 표정을 믿으셨죠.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적인 의사소통보다는 이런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중요하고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중에서 시각적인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보시면 의사소통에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서는 언어적인 것보다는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. 그 중에서도 시각적인 요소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청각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우리가 이렇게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중요한데 바람직한 태도도 있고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도 있거든요. 그럼 바람직한 태도는 적절하게 미소 짓는 건 괜찮아요. 그렇지만 우리가 희미한 미소는 안 좋거든요. 왜냐면 약간 비웃는 듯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적절한 미소는 괜찮은데 희미한 미소는 안 좋은 거고요. 다음에 고개를 가끔 끄덕이는 건 괜찮은데 지나치게 머리를 끄덕이는 거 안 좋고요. 다음에 대상자를 향해서 약간 기울인 자세는 좋아요. 그런데 너무 몸을 앞으로 구부리는 태도는 안 좋고요. 다음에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는 항상 같은 눈높이에서 얘기를 해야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같은 눈높이로 해야 되는 거지 높거나 낮으면 안 되고요. 다음에 시선을 어느 한 곳에 고정시켜 놓고 거기만 바라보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면 안 되고요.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게 중요한데 크지 않는 목소리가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거기 너무 큰 소리 안 좋거든요. 그래서 큰 소리는 안 좋고요. 크지 않는 목소리가 좋고요. 다음에 우리가 침묵은 효과적인 의사소통이거든요. 그런데 너무 긴 침묵은 비효과적인 의사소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